영화 보러 가요, 지금. 이 옷 입고, 이 인형 달고, 쫑쫑이 인형하고. 이거 모자랑 이거 따로 파는 거래요.
어.
너무 귀엽네요.
권장해서 샀어요. <laughs> 그치?
<laughs> 귀엽다, 야. 어. <laughs> 지금 가는 중입니다. 아, 숨이 차.
티셔츠.
<laughs> 진작에 찍었어요. <laughs> 진작에 찍었어요. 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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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야, 응원봉도 들어가.
뭐라고?
응원봉도 들고.
<laughs>
봐봐, 이것도 들고 오고.
What's in my bag?
여기에 뭐 있냐면, 어? 어? 내, 내, 내 제일 중요한 건데? 근데 내 가방 한번 보, 여기 보시고요. 짠!
아, 아이고 들고 왔어.
고양. 제가.
어, 뚜뚜뚜뚜뚜.
어, 하지 마.
<laughs>
<laughs> 정한이 잘 보게.
아, 네, 알겠어요.
어, 네.
됐죠?
오, 만질 줄 아네.
됐죠? 내 기술 어때요? 네, 내 기술 알죠?
저기 영화.
어, 했어요. 벌써 이렇게, 이렇게까지 다 했어, 이렇게.
어, 그
됐죠? 이 캐럿 한 명 때문에 저희 세 명이 다 잡혀왔어요. 오, 그래, 어, 그래, 어. 그래. 네가 행복하다면. 그래, 어.
정한이 없지만 보러 왔어요.
온통 머릿속은 정한이 생각뿐이래요.
난 한이, 한이 생각뿐.
한이해 해야죠, 또.
한이해.
한이해. 바나나 들고 왔어요?
네.
네, 잘했어요. 보세요.
에이.
뭐 들고 왔어요?
에이. 에이, 에이.
바나나,
응. 그리고 하늘볼을,
물.
제니스 물,
응.
피지 물?
네물.
어, 잘했어요. 지금 저희는 포토카드 주는지 확인하러 갑니다. 진이는 지금 팝콘 사고 있어요. 안녕. 포토카드 주나요? 어디요? Where?
Let's try here first.
오케이. You ask them, you ask. 지금 포토카드 알아보러 갔어요. 왜 안 물어봐? <laughs> 어디가? 아니, 포토카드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 왜요?
별로 없.
왜요?
돈 없어.
돈 없어요.
budget 없어, 필리핀.
<laughs> 뭐라는 거야?
아니, 한국도 포토카드 없어.
아, 없어. 그래. 포토카드는 없다고 합니다.
자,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또 찍어달라 하겠죠, 같이.
이것만 들어줘.
또 찍어달라 하겠지. 찍어줘? <laughs> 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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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안 돼! 이렇게.
응.
이렇게.
아, 준비가 너무 길어요. 됐어요. 어. 됐어요? 어. 동영상인데요?
어?
잠깐만요. 사진도 찍어줄게요.
근데 조명이 괜찮나?
어, 좋은데? 괜찮은데?
애들 가리지 말까?
예, 네, 좋네요. 어. 어, 어, 예쁘다.
사이다. 뭐야?
어, 예쁘게 나오네, 갑자기.
진짜?
어, 왜지?
이거 찍어줘.
아, 찍고 있어요. 저기, 좀 빨리 올라가세요, 이제. 이제 영화 보러 가실 거잖아요, 이제. 네, 네. 어, 야, 네. 귀엽네요. 앞 잘 보고 가세요. 저번처럼 넘어지면 안 돼요.
예.
어. 아, 무서워. 소감이 어떠세요?
이 너무 좋아요. 경쾌 다짐했어요. 평생 캐럿 다짐.
<laughs> 재밌었어?
너무 재밌었어. 감사합니다.
에, 알겠어.
같이 와주셔서.
<laughs>
머글들이랑 함께.
아, 예. 예.
쌤랑해.
예. 끝!
끝.
캐럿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하니해.